자, 이번 시간은 풍수지리 시간입니다. 교재는 이거로 합니다. 자, 물을 얻어야 부자가 된다. 그럼 어떤 물을 얻어야 부자가 되는가? 물의 어느 곳에 있어야 <laughs> 부자가 되는가? 이에 대해서 신어 시리즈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뭐냐면은 물이 나를 감싸 안고 흐르는 곳이 있어야 된다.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이시죠? 이게, 이게 물길입니다. 이게 이게 강이다. <clears throat> 이 강인데, 강이 여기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나를 감싸고 안고 있죠. 이게 양택이든 음택이든 간에 여기에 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왜 여기 살아야 되느냐 하면은, 아, 여러분 군대에 갔다 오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이 대열이 이렇게 줄을 쫙 맞춰 오다가 이 커브 돌 때는 어떻게 됩니까? 안에 있는 사람은 속도를 느리게 하고 여기 있는 사람은 속도를 빨리 해야지 이 줄이 맞죠. 이게 베르누이 정리에 정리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물이 이렇게 흘러갈 때 <clears throat> 이 부분, 안쪽 부분은 물이 속도가 느리다. 이쪽 부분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럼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 속도가 느린 쪽에 여기 오면 어떻습니까? 어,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물길이 곧 바람길이라 그랬죠. 도로도 내나 물이라 그랬죠. 도로도 이 바람길입니다. 도시에서. 이건 어떻게 하면 바람이 순탄하게 불어요. 바람이 느리게 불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바람이 느리게 불면은 동식물이 해롭지 않죠. 바람이 세게 불면은 동식물이 제대로 크지도 못합니다. 성장도 제대로 안 되죠. 이 바람이 약하면 뭐냐면 이쪽이 고기압이 돼. 고기압이 돼 가지고 어, 산소와 기와 어, 돈이 여기 쌓입니다. 그리고 어떠냐, 여기는 어, 물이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땅에 쌓여.
그 상위에서 떠내려오던 흙들이 여기 쌓인다 이 말입니다. 쌓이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꾸 이 농토가 늘어나죠. 그리고 흙이 쌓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 물이, 물이 얕아. 어? 그래서 여기 수영하기도 좋죠. 물을 이용하기도 좋죠. 또 이 부분에서는 물이 얕고 영양가가 많고 물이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고기가 여기 삽니다. 응? 그래서 좋다 이 말입니다. 자, 이쪽에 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여기는 물이 굉장히 빠르게 흐릅니다. 물이 빠르게 흐르면 바람도 강하게 일어나요. 바람이 강하게 일어난 곳은 좋지 않다 그랬죠. 동식물이 해롭다. 풍파가 많다. 그리고 바람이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저기압이, 저기압이 나쁜 줄은 아시죠? 우리 노땅들 어떻습니까? 비 올라 그러면은 허리도 쑤시고 여기저기 쑤시죠. 그리고 바람이 빠르기, 빠르기 때문에 여기는 어, 산소와 기와 돈이 흩어집니다. 풍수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응? 장풍득수죠. 바람을 막아야 된다 그랬죠. 바람을 막아야 되는데 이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분다. 이것도 물이 세게 흐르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영양분이 다 떠내려가 보죠. 물이 세게 흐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쪽은 흙을 깎아 먹어. 그래서 이렇게 된 부분은 흙을 깎아 먹어 가지고 여기 전부 다 바위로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땅을 가지면 어떻게 되느냐? 농토가 자꾸 깎여 가지고 없어지죠. 집을 지어도 못 살아. 아니 땅이 깎아가지고 들어가지고 집이 떠내려가는데 묘를 써도 안 되겠죠. 응? 다 그런 일이 일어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물이 빠르기 때문에 에, 물이 깊어요. 물이 깊고 빠르기 때문에 물을 잘 이용할 수 없다. 수영하다가 어디서 빠져 죽느냐? 여기서 빠져 죽는다. 여기는 물이 빠르고 어, 빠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영양분 이런 게 다 휩쓸려 내려가 버리죠. 그러니까 고기도 여기 살지 않아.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좋을 일이 없죠. 응? 그래서 여기 살지 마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자, 물 끼고 여기, 여기보다는 여기가 좋은데, 그러면은 물 안 흐르는 지역하고 물이 없는 지역하고 여기는 어느 게 좋으냐? 당연히 물 있는 곳이 좋죠. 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여기가 좋다는 거지. 전체적으로 봐서는 여기라도 물 없는 지역보다 물 있는 지역이 훨씬 낫다. 어? 자, 이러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니까 어, 풍수지리가 기시시 날아가는 소리가 아니고 어, 생활과학이라는 걸 갖다가 이제 아시겠죠? <clears throat>